해발 천 미터가 넘는 높은 봉우리들이 파도처럼 출렁이고 경쾌하게 흐르는 청명한 물이 산의 발목을 간지럽히는 아름다운 곳입니다. 도시에서 어지러워진 마음에는 사월의 숲 사이로 불어오는 부드러운 바람처럼 가벼운 여유가 찾아드는 시간입니다.
어, 저기 봐요. 저기 집이 있어요. 이야, 딱 자리 잡았네. 지금 여기 굉장히 깊은 곳이거든요. 한참을 들어왔어요. 아, 근데 저, 딱 저 산 밑에 집이 아주 느낌이, 야, 여기 집이 있으면 참 좋겠다라는 곳에 딱 있는 것 같아요. 아, 실례합니다. 계십니까? 안 계시나 봐요. 어, 저기 누구 계시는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물소리 때문에 지금 안 들리시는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예.
저 여기, 여기 사시는 집주인이십니까?
예.
아, 그러세요? 아, 거기 어, 어디로 내려가죠?
이쪽으로.
네, 잠시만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어, 예, 안녕하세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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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예, 예,
아이고, 예. 저, 저, MBN 나는 자연이다에서 나온 윤택이라고 합니다.
예. 예. 아, 아, 어, 예, 반갑습니다.
네. 아, 반갑습니다.
예, 예, 예.
네. 손이요.
예.
이순신 같으세요, 이순신.
아이고, 아이고, 별 말씀을.
제가 이순신 장군의 손을 밟아본 적은 없습니다만 느낌이 그렇습니다.
예. 아, 예, 고맙습니다.
혹시 격투기 선수셨어요?
아유, 아닙니다.
어휴, 아주 그냥.
<laughs> 예.
어, 아니, 저 근데 빨래하고 계시는 겁니까?
예. 예, 이게 이제 뭐 이제 겨울에 덮었던 거 이제 봄도 되고 해서 이제 빨아갖고 이제 좀 깨끗하게 하려고.
어, 네. 네. 아, 근데 혹시 저 빨래할 때 신는 양말입니까?
예. 아닙니다. 제 발가락이 좀 그래갖고 항상 이 양말을 신습니다.
아, 발가락 양말을 좋아하세요?
예. 편하고 좋습니다. 그 뭐, 예.
아, 이제 산속에 계신 분 발가락 양말은 처음 봤습니다. 네.
아, 예. <laughs> 예.
<laughs> 아, 아, 근데 저 이게 떼구정물 이렇게 나온 거예요?
이제 그 잿물로, 저 잿물.
잿물이요? 예.
예, 저게 이제 여기서는 비누 같은 거를 안 쓰니까요.
예.
이제 이 재를, 재를 이제 해놔 놓고요.
재, 재를,
이제 이 재를 여기다 붓고
어, 예.
이 물을 이제 붓습니다.
예.
예. 이제 받아서 이제, 예,
아, 잿물을 걸러서 비누 대신, 세제 대신 쓰는 거예요.
예, 예. 몇 번씩 이렇게 걸르면 아주 이게 빨래도 잘 되고,
예. 어,
예.
이렇게 도리를 지키며 사는 거겠죠. 낯선 나그네의 방문에 서둘러 빨래를 마칩니다. 해발 칠백 미터에 홀로 살아가는 그는 과연 어떤 분일까요?
이제 다 됐습니다. 이제 집으로 올라가지요.
네. 예, 예.
그는 이곳에 와서부터 지금까지도 계속해서 천천히 집을 짓고 있다고 합니다. 예전부터 큰 집을 갖고 싶었기 때문인데요. 거기에는 그럴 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제가 이제 어릴 때 좀, 좀 집이 좀 낡고 좀 작아서 뭐 애들 있는 뭐 형이나 누나들 오면 마음대로 뛰어놀 수 있게 또 이 층으로 좀 크게.
예. 예. 네. 어, 어.
그 이제 제가 이거를 혼자서 오 개월 만에 다른 사람 손 안 벌리고, 예, 그 나무 기둥 갖고 와서 이 손으로 껍질 벗겨가지고, 그리고 이제 일일이 다 이제 못 박고 해가지고 흙 바르고, 예.
네. 오 개월 만에요? 네. 그런 거예요? 어, 예. 뭐 기술이 좀 배, 배우신 적 있어요? 직업이 혹시?
이 뭐 건설 현장에 좀 일을 다녔습니다.
네.
그게 이제 요런 거는 이제 건설 현장하고 요렇게 나무로 짓는 건 틀리지 않습니까?
아하. 그게 좀 다르죠?
그게 이제 그, 그거를 제가 접목하고 뭐 책도 좀 보고, 옛날에 제가 살던 집 비슷하게 이제 옛날 그 향수도 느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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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그래갖고 일부러 이렇게 나무를 해서 한 겁니다.
아. 네네. 아.
고향은 이미 개발이 돼서 오 년 동안 터를 알아보러 다니다가 이곳에 정착하게 된 건데요. 도시에서 변변한 방 한 칸 없었던 그는 이 좋은 풍광의 한가운데에 내 집을 갖게 돼서 이제 여한이 없다고 말합니다.
야. 집 자체가 이 층이 아니라 요렇게 저 나무로, 예, 위에 다락 방식으로 꾸며 놓으신 거네요?
다락. 예. 예. 예.
여기 계단이네요?
예.
저,
한번 올라가서 보십시오.
아니, 저 어렸을 때 꿈이 이런 거였는데.
아, <laughs> 예.
와, 애들도 제일 좋아하잖아요.
예. 어머니가 무슨 음식을 하면 다락에 이렇게 숨겨놓지 않습니까? 그런 거 몰래 몰래 하나씩 먹고 추억이 있어서 다락을 만들었습니다.
예. 어이구, 이렇게. 그래서, 아빠! 아빠!
<laughs> 예.
<laughs> 저도 우리 아이가 더 크기 전에 이런 이 층을 선물해주고 싶거든요.
예. 아, 이렇게 해놓으면 아주 좋아합니다, 이 층을.
예. 예.
예. 이게 이제, 이거는 제가 차를 이제 한 잔씩 마시려고, 예, 이제, 예.
요거, 이거 뭐예요? 예. 아, 닭이네요.
건강을 생각해서 술보다는 차를 즐기는데요. 해마다 야생의 꽃을 따서 여러 번 덮고 말려 보관해두는 겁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돼지 감자를 좋아합니다.
예, 제가 노란색 입었으니까 노란색으로.
아, <laughs> 예.
아, 그 돼지 감자 꽃차?
예. 산에 돼지가 이제 뭐 돼지도 몸살이나 좀 몸이 좀 뭐 하면 이걸 캐 먹습니다.
네.
이거 돼지도 이거 캐 먹고 그러면 툭툭 털고 갈 정도로 이게, 예, 그렇죠.
보약이네요.
예.
감사합니다.
예.
네.
실제로 돼지감자꽃에는 피로를 풀어주고 몸을 보호하는 효과가 있대요.
달짝지근한데요?
예.
어떠한 특별한 맛보다는 부드러운, 네, 살짝 향이 나면서,
예. 저는 여기서 이런 걸 마시면서 뭐 특별한 자극이나 이런 게 없는 거, 그냥 연하고 그냥 최소한의 이제 이것저것 첨가물 없이 그냥 그, 그 상태로 이렇게 먹으면 몸이 좀 반응하는 게 좀 좋아지더라고요.
네. 아, 네네. 음, 아, 그래요.
귀한 차를 내어주는 그의 인심이 또 약이 돼서 마음까지 맑아지는 봄날입니다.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 식사 때가 됐습니다.
뭐 이제 출출한데 밥 좀 먹읍시다.
네, 네. 음. 근데 이게 뭐예요?
아, 이 고사리.
아니, 고사리 되게, 되게 얇네요, 이게 근데.
요거는 이제 세발 고사리라고. 예, 예, 이거는 토란대.
요거는요? 아, 토란대.
예, 이제 고사리 이거 하고 이제 작년에 해가지고 이제 말려 삶아서 말려 놓은 거예요.
아, 이렇게 생겼구나. 네. 네네.
예.
음.
이 나물로는 어려서부터 그가 가장 좋아해서 이 산중에서도 자주 먹는 음식을 만들 건데요.
예.
토란대와 고사리는 물에 불려놓고 또 필요한 재료를 구하러 갑니다.
아, 여기 밭이 있네요.
예. 이 밭에는 또 뭐 마늘, 쪽파, 그리고 저쪽엔 당귀, 이파리 먹는 당귀, 그리고 두릅 하고 뭐 많이 심어놨습니다.
예. 마늘, 쪽파, 어, 당귀, 어, 네네. 아, 두릅. 아, 느낌이 드는데요?
예, 이게 뭐 같아요? 예, 예.
이거요? 뭔진 모르겠습니다.
아, 슈퍼 도라지.
슈퍼 도라지요.
예, 크다고 네.
아, 슈퍼.
한번 딱 땅을 뒤잡아 보세요.
밑에. 아, 아, 엄마.
살살 하면 이제 도라지. 예.
아하.
예. 근데 이거를 이제 이거 비닐을 씌우는 데다 옮겨 심으면 이 이제 뿌리가 많잖아요.
오호. 이상하네. 네. 네.
이게 하나가 이래 굵어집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막 이렇게 되죠.
아.
하나가. 그래서 슈퍼 도라지입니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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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그냥 도라지를 많이 심으셨어요?
아, 아, 간이 많이 안 좋았다고요.
간이요?
예. 그래갖고 이제 어디 그 누구를 만나러 가거나 그러면 항상 그 황달이 있어갖고 눈이 노래갖고 다녔다고.
네.
그래갖고 좀 누구를 만나기도 그렇고, 그래갖고 내 땅이 생겨가지고 이 도라지 심어서 이제 이런 거 먹으면서 이제 뭐 간경화 초기까지 정도 갔었는데, 이런데 공기 좋은 데 살고 이런 거 먹고 하니까 지금은 눈이 그렇게 노랗진 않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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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누리끼리 해야죠.
약간은 약간은 <laughs> 그래도 그게 이제 예, 예, 예,
<laughs> 살짝 그런 빛은 보이는데, 그렇다고 해서 그런 이야기 하시기 전에는 전혀 모르겠습니다.
예.
늘 과로하다가 생긴 병이었는데요. 간에 좋은 도라지 덕분인지 환경 덕분인지 아주 건강해졌죠.